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영우TV의 천영우입니다. 오늘은 다시 북한 핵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볼턴이 회고록에서 폭로한 싱가폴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 비화가 비핵화 문제를 다시 부각시켰습니다. 그리고 김여정이 얼마 전에 내놓은 담화도 언뜻 보면 미국과의 협상 재개에 별 관심이 없는 듯이 보이지만은 사실은 북한이 원하는 협상 재개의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11월 미국 대선 이전에 협상이 재개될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은 앞으로 미북 간에 전개될 게임의 관전 포인트를 제공한다는 차원에서 과거의 협상 비화를 앞으로 몇 차례 걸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북한 핵 문제의 본질과 실체를 파악하려면 먼저 우라늄 농축 프로그램에 대한 북한의 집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비핵화 합의가 모두 깨어진 이유를 들여다보면 북한의 우라늄 농축 프로그램에 대한 집착으로 귀결됩니다. 1994년 제네바 기본 합의는 북한이 영변단지를 동결 폐기하는 조건으로 미국이 북한의 경수로 두 기를 건설해주고 경수로가 완공될 때까지 매년 중유 50만 톤씩을 제공한다는 게 핵심 요지였습니다. 그런데 제네바 합의 이행을 위해서 설립한 캐도가 경수로를 열심히 건설하고 중유를 공급하고 있는 동안에 북한이 우라늄 농축 프로그램을 몰래 추진하고 있던 사실이 들통났기 때문에 2002년 제네바 합의가 깨지게 된 겁니다. 북핵 육자회담이 2005년 비핵화의 목표와 원칙 방향을 설정한 9.19 공동성명을 채택을 하고 2007년에는 2.13 합의를 통해서 1단계 비핵화 조치로 영변단지를 다시 동결하고 불용화까지 해놓고도 2008년에 와서 파탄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북한이 농축 프로그램이 없다는 걸 증명하려고 내놓은 알루미늄 샘플에서 오히려 결정적인 농축 증거가 나왔고 의혹 규명을 위한 미국의 현장 검증 요구를 북한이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9.19 공동성명에서 모든 핵무기와 핵 프로그램을 완전히 포기하겠다는 공약을 할 때는 영변 플루토늄 프로그램을 다시 내어놓으면 농축 프로그램은 오리발 내밀면서 끝까지 숨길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북한이 속이고 있다는 증거를 미국이 귀신같이 잡아내자 더 이상 협상 못하겠다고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버린 겁니다. 그 이후에 북한은 전술을 바꿨습니다. 우라늄 농축 프로그램이 없다는 거짓말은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었으니까 아예 커밍아웃을 한답시고 영변단지에다가 농축 공장을 버젓이 건설하고 2010년에 미국의 핵과학자인 스탠포드 대학의 헤크 박사를 초청해서 보여주기까지 한 겁니다. 북한은 원래 영변 밖에다가 복수의 비밀 농축 공장을 건설해서 가동하고 있었는데 미국과의 협상에서 여차하면 내어줄 용도로 영변단지에 또 하나의 농축 공장을 건설한 겁니다. 작년 2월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이 깨진 것도 김정은이 영변 밖에 숨겨둔 농축시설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고 이걸 내어놓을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이 지난 26년간 비핵화 협상에서 매번 북한이 영변단지는 선뜻 포기할 결심을 하면서도 북핵 문제가 하나도 풀리지 않은 근본적인 이유는 영변 밖에서 비밀리에 가동하는 우라늄 농축시설을 끝까지 꽁꽁 숨기고 지키겠다는 북한의 집착 때문입니다. 그러면 북한이 우라늄 농축을 추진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우리 외교부가 북한이 우라늄 농축을 추진하고 있는 정황을 처음으로 파악을 하고 주시하기 시작한 것은 1998년부터입니다. 그 무렵에 파키스탄의 핵개발의 산실이라 할 수 있는 AQ 칸 연구소에 북한 과학자들이 파견되어서 농축 기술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핵무기 원료로 플루토늄과 고농축 우라늄 HEU죠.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건 아시죠? 플루토늄은 원자로의 사용 후 연료를 재처리해서 뽑아내는 거고, HEU는 천연 우라늄을 90% 이상 농축한 겁니다. 파키스탄은 HEU로 핵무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파키스탄의 농축 기술은 1970년대에 화란의 유렌코라는 농축회사의 엔지니어로 근무하던 AQ 칸 박사가 파키스탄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이란, 북한, 리비아로 확산시킨 겁니다. 북한 과학자가 칸 연구소에 파견될 이유는 농축 기술을 터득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98년에 주 파키스탄 북한 대사관의 그 경제참사관 부인이 암살당하는 미스테리 같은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파키스탄 경찰이 조사를 해보니까 칸 연구소에 나와 있는 북한 과학자들의 소행임이 밝혀졌습니다. 그 사건에 대해서 당시 주 파키스탄 윤지준 한국 대사가 사건의 자초지종을 파악해서 외교부 본부에 보고해 왔는데, 북한 참사관 부인이 칸 연구소에 나와 있는 북한 과학자들의 정체를 누설했기 때문에 비밀 유지를 위해서 저지른 범죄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시기에 북한이 농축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다는 정황이 여기저기서 드러났고, 농축 관련 장비를 밀수하다가 영국 공항 환적 과정에서 압수된 사건도 있었기 때문에 외교부의 군축 비확산 업무를 담당하는 국제기구국에서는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파키스탄이 우라늄 농축 공장에 들어갈 원심 분리기와 시운전에 필요한 물질을 북한으로 이전한 결정적 물증을 미국 정보기관이 확보한 것은 4년 후인 2002년 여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키스탄이 북한의 농축 기술을 이전해주는 대가로 북한은 파키스탄에 미사일 기술 협력을 해줬는데, 파키스탄의 가우리 미사일은 북한 노동미사일에 파키스탄 이름을 그냥 붙인 겁니다. 이러한 정보를 근거로 2002년 10월 초에 미 국무부의 켈리 차관보 일행이 평양을 방문해서 북한 측에 이실직고하라고 다그쳤는데, 김계관 외무성 부상은 그런 거 없다고 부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튿날 강석주 제1부상이 우리는 그런 거 얼마든지 가질 권리가 있다, 그보다 더 강한 것도 있다고 하면서 미국과의 정상회담을 통해서 해결하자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 측은 이걸 두고 북한이 농축 프로그램의 존재를 시인했다고 주장을 했는데, 북한은 나중에 그런 적이 없다고 또 부인을 했습니다. 2002년부터 북한은 농축공장 건설에 필요한 물자를 본격적으로 조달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부피가 큰 품목이 원심분리기 제작에 필요한 고강도 알루미늄인데, 러시아에서 원심분리기 2600개 정도를 제작할 분량의 알루미늄 튜브를 밀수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2003년에는 독일 회사와 원심분리기 3,500개 분량의 알루미늄 관을 계약을 해서 1차 선적분을 프랑스 상선에 싣고 가다가 중도에 독일과 프랑스 정보기관의 합동작전으로 압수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실수요자가 북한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중국의 셴양항공이라는 가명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놓칠 뻔했는데, 독일 회사와 상담과 계약을 하는데 북한 원자력 총국의 윤호진 전 주 오스트리아 대사관 과학참사관이 관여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미 배에 실려가고 있던 물건을 도로 내린 겁니다. 제가 그 당시에 NSG라는 그 원자력 기술과 물자의 수출 통제를 담당하는 국제기구의 의장을 맡고 있었는데, 이 사건을 계기로 우라늄 농축 프로그램에 전용할 수 있는 유중용도 품목의 수출 통제를 대폭 강화하고 감시 품목 리스트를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북한이 실제로 원심분리기 부품과 재료를 밀수한 규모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농축에 이토록 집착하는 이유는 뭘까요? 한마디로 숨기고 사기치기가 쉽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플루토늄 프로그램은 비밀리에 가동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우선 원자로가 있어야 되고 바로 옆에 사용 후 연료를 냉각시킬 수조가 있어야 되고 축구장 몇 개 면적의 재처리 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걸 지하에 은닉하기에는 너무 스페이스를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원자로나 재처리 시설을 가동을 하면 위성이나 정찰기의 탐지를 피할 수가 없을 뿐 아니라 영변에서 날아오는 공기만 채집해서 분석해도 가동 여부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농축시설은 교실 두세 개 면적에 원심분리기 수천 개를 설치를 해서 비밀리에 가동할 수가 있고, 현장에 가보지 않고는 그게 농축시설인지 교실인지 창고인지 헛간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품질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은 알루미늄 원심분리기 2000개 정도 가동을 하면 연간 핵무기 1개 정도 분량의 HU 생산이 가능합니다. 미국이 농축시설이라고 의심하는 시설 중에 헛집는 것도 있을 거고, 미국이 전혀 의심하지 않은 시설에서 북한이 실제로 농축하고 있을 그런 개연성도 있습니다. 북한은 제네바 합의 때부터 영변의 플루토늄 프로그램을 포기한 이후에는 농축을 통해서 몰래 핵을 만들겠다는 그런 치밀한 전략에 따라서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2002년 북한의 농축 프로그램 증거를 잡고 북한의 해명을 요구했을 때 미국이 제네바 합의를 깨고 북한을 옥죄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정보를 조작했다는 그런 음모론을 믿는 사람들이 김대중 대통령 주변에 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처음에는 이 음모론을 믿고 있었습니다. 2006년 2월 21일에 제가 육자회담 수석대표로 임명이 되었는데 그날 저녁에 노무현 대통령이 관저에서 핵심 외교안보 참모들과 저녁 식사를 하는 자리에 저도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런 소규모의 비공식적인 자리에 처음으로 참석하는 기회였기 때문에 조용히 밥이나 먹고 분위기나 살피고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토론 과정에서 노무현 대통령도 그런 음모론을 믿고 있는 걸 보고 큰일 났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주제넘게 나서서 대통령께 북한이 농축 프로그램을 추진해온 내력과 실체를 소상히 설명을 드리고 반드시 확실하게 규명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물쩍 넘어가면 우리가 영변시설을 해체하고 비핵화를 완수했다고 자화자찬하는 순간에 북한이 뒷문으로 HU 핵무기를 양산하고 있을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북한이 벌이는 희대의 사기극에 농락당했다는 그런 비판을 면할 수가 없다는 점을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참모들이 제 주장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다 밝힐 수는 없지만 기억나는 것 중 하나가 북한이 농축시설을 가동할 전기가 어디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원심 분리기로 농축하는 데는 품질이 일정한 전기가 필요하지 전기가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점을 설명하고, 우리가 신포의 경수로 사업 현장에 남겨둔 디젤 발전기만으로도 원심 분리기 수천 개 규모의 농축 공장을 가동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반박을 했습니다. 결국 대통령 앞에서 저와 참모들 간에 격론이 벌어졌는데 제가 반론을 적극적으로 막아내는 걸 보고 노무현 대통령은 아무 말 없이 경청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제가 한 말을 아마 노 대통령은 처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속으로는 육자회담 수석 대표를 잘못 일면했구나 하고 후회할 수도 있었겠지만은 지금까지 본인이 알고 있었던 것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듣고 좀 혼란스러웠을 수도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참모들이 보기에는 제가 큰 사고를 친 거죠. 대통령께 그간 참모들이 허위 보고를 했다는 주장을 한 셈인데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저녁 식사가 끝나고 나오면서도 모두 저한테 한마디씩 했지만 저는 그 이후에도 주눅들지 않고 기회 있을 때마다 노 대통령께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노 대통령은 본인의 평소 생각과 전혀 다른 주장에도 귀를 기울이는 그런 열린 마음을 갖고 있었고, 저같이 코드가 전혀 맞지 않는 사람을 전적으로 신임해 주시는 게 저는 아직도 좀 신기합니다. 그 점에서 저는 노무현 대통령께 감사하고 존경하는 그런 마음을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천영우TV의 천영우였습니다.